갯벌 친구들이 들려주는 갯벌 이야기. 안녕 얘들아. 넌 누구니? 난 갯벌을 탐사하러 온 그린리더 탐사대원 은랑이야. 그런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칙칙해?
인천공항이 들어서면서부터 갯벌이 줄어들었어.
맞아. 공항 덕분에 엄청 편리하지. 하지만 공항 덕분에 우리 집이 사라졌어.
전에는 갯벌 친구들의 생활 터전이었는데 지금은 온통 친구들의 무덤이지.
아, 그렇구나. 몰랐어. 그런데 갯벌을 보존하는 것보다 인천공항이 더 큰 이익을 준다는 사람들이 많아.
과연 그럴까? 뻘은 중요한 자연환경이야.
한번 편리하게 다니기 위해 간척 사업을 하면 물길이 바뀌고 갯벌이 썩어버려.
갯벌은 환경의 청소부 역할도 해. 바지락 하나가 두 시간이면 약 이 리터의 물을 분해한다는 사실 알고 있니? 갯벌은 오염물질을 걸러주는 바다의 보호막이지. 그래서 갯벌을 지키는 것은 자연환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과 같아.
사람들은 나무에서만 산소가 나온다 생각하지만 지구에서 나오는 산소의 칠십 퍼센트가 갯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아니? 그래서 갯벌을 지구의 허파라고 불러. 아쉽게도 갯벌이 많았던 인천은 삼십오 퍼센트의 갯벌을 매립했고 영종도는 무려 오십 퍼센트를 매립했어. 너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개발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
우리 마음을 알아줘서 고마워.
우리 마음을 알아줘서 고마워.
이처럼 갯벌은 생명이 살아 숨쉬는 곳이에요. 갯벌이 사라지면 생태계 균형도 무너지게 되지요. 갯벌은 우리의 식탁을 건강하게 해주는 풍부한 수산자원을 품고 있어요. 그래서 갯벌이 오염되면 우리의 건강도 해치게 되지요. 여러분은 지구의 허파 갯벌과 간척지 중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우리의 작은 행동이 지구를 살려요. 환경을 살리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말아요. 쓰레기를 줄여요. 배달 음식보다는 집밥을. 비닐 쇼핑백 대신 에코백을. 종이컵은 안 돼요. 머그잔을 사용해요. 글, 일러스트, 목소리 연기 정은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